가족의 두 얼굴. 배우자 선택의 숨은 이유. 나와 비슷한 사람에게 끌린다. 첫눈에 운명처럼 끌리는 사랑이 있다. 우리 고전 문학에는 이도령과 성춘향의 만남이 그랬고 서양 문학에는 만나서는 안 될 원수 가문의 청춘 남녀 로미오와 줄리엣이 그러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개 서로에게 호감을 느껴가는 과정이 필요하다. MT나 수련회를 가면 흔히 밤에 캠프파이어를 벌인다. 활활 타오르는 불을 가운데 놓고 동그랗게 모여 밤새 놀다가 새벽녘이 되면 어느덧 불길은 잦아들고 숯으로 변한 잔불들만 남는데 이때 고구마나 감자를 툭툭 던져 넣는다. 다 꺼진 잿더미 속에서 언제쯤 익을까 싶지만 지긋하게 기다리다 보면 어느새 고구마는 속살까지 노랗게 익어 실컷 노느라 헛헛해진 속을 채우기에 안성맞춤인 상태가 된다. 이처럼 남녀의 만남도 시간과 교감이 쌓이면서 지그시 익어가는 사랑의 유형이 더 많다. 이런 과정을 깔끔하게 그린 작품으로 해리가 샐리를 만났을 때 라는 영화가 인상적이다. 막 대학을 졸업한 남자 해리와 여자 샐리가 고향 시카고를 떠나 뉴욕으로 올라가는 길에 만난다. 두 사람은 가치관과 습관의 차이가 많다. 예를 들면 남녀 간에도 우정이 가능한가? 라는 주제 하나를 놓고도 설전을 벌이면서 서로 한치의 양보도 없다. 이들이 뉴욕에서 자리를 잡고 각자의 생활에 몰입한 사이 어느덧 5년의 시간이 흐른다. 해리와 샐리는 그 사이 정치 자문가와 기자로 자리를 잡았다. 이들은 각각 시련의 아픔을 겪으며 서로를 위로하다가 편한 친구 사이가 되어간다. 그리고 친구로 지내던 어느 날 결국 서로의 존재에 눈을 뜨고 사랑을 고백하기에 이른다는 전통 로맨스 영화다. 이 영화는 개봉된 지 20년이 지났음에도 지금까지도 많은 팬을 거느리고 있다. 이유는 남녀 관계의 심리의 전형적인 모습을 잘 묘사했기 때문이다. 처음에는 만나기만 하면 티격태격하던 해리와 샐리가 어느 순간 서로에게 급격하게 호감을 느끼는 순간이 오는데 많은 연인들이 이런 과정을 경험한다. 만난 지 얼마 안 된 남녀가 이야기를 하다가 두 사람이 자라온 배경이 너무나 비슷하다는 것을 알게 된다. 알고 보니 가까운 중고등학교를 다녔고 비슷한 습관을 지녔다.
이를 확인한 두 사람의 마음에는 서로에 대한 호감이 급상승한다. 어디 있다가 이제 나타난 거야? 라는 느낌이 확 다가온다. 그런데 심리학적으로는 두 사람이 서로에게 강한 호감을 갖게 된 것은 사실 상대방 자체에 대한 호감보다는 자기 자신들의 모습을 상대에게서 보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프로이트는 사랑의 본질은 나르시시즘, 즉 자기애라고 말한다. 남녀가 서로를 낯설게 여기지 않으면, 즉 상대에게서 자신의 익숙한 모습을 발견하면 편안해지고 끌리는 것이 사랑의 일반적인 법칙이다. 우리는 배우자를 선택할 때 외형적인 모습에만 끌리지 않는다. 그 사람의 능력, 외모, 성격, 학벌, 집안 배경, 종교 등 여러 가지를 판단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밖으로 드러나는 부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어린 시절에 경험한 내 가족의 모습을 재현해줄 사람에게 강하게 끌린다. 그녀가 킹카를 버린 이유. 한 여성에게 소위 킹카급 남성이 관심을 보였다. 이 남자는 요즘 20대가 그렇게 부러워한다는 대기업 정규직 사원이다. 집안 배경도 괜찮고 무엇보다 반듯한 외모에 성격까지 따뜻하다. 주변 친구들은 킹카가 제 발로 다가오니 얼마나 좋겠느냐며 부러워하고 샘을 낸다. 그런데 막상 당사자인 그녀는 킹카가 자신에게 다가와 친절을 베풀어도 경계심이 생겼고 함께 데이트를 하는 매 시간 마음이 편하지가 않았다. 혹시 자신의 단점이 드러나서 상대방을 실망시키면 어쩌지? 늘 불안하고 긴장해야 했다. 여성이 가진 불안과 긴장은 자연히 남자에게 전달되기 마련이다. 남자는 여자의 경직된 태도, 친밀해지기 어렵게 만드는 여러 방어적인 모습을 보면서 그것이 자기에게 별로 호감과 신뢰가 없기 때문이 아닐까 의심했다. 결국 그는 점차 실망하고 멀어져 갔다. 떠나가는 남자를 보고 여성은 아쉬운 마음도 있지만 한편으로 오히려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었다. 좋은 사람이라는 것은 알지만 함께 있을 때 늘 긴장되고 무엇보다 마음이 불편했기 때문이다. 얼마 후 이 여성에게 또 다른 남자가 다가왔다. 이번에는 외모, 성격, 능력 모두 대단히 함량 미달인 남자였다. 이 남자의 접근에 친구들은 당장 멀리하라고 난리가 아니다. 그런데 그녀의 반응은 킹카를 만날 때와는 사뭇 달랐다.
새 남자는 여자를 대하는 태도도 거칠고 앞날도 막막한 사람이지만 왠지 낯설지 않고 함께 있을 때면 예전에 사귀던 남자와 달리 긴장을 하지 않아도 되었던 것이다. 남자가 가진 익숙함과 편안함에 끌려 그녀는 어느새 결혼을 향하여 가고 있었다. 우리 집에 있는 남자들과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상담을 하면서 어떤 편안함을 느꼈냐고 묻자 그녀는 이렇게 대답했다. 그녀는 가정폭력을 행사하던 아버지와 알코올 중독자인 오빠가 있는 집안에서 자랐다. 새롭게 만난 남자가 주는 편안함은 그녀의 무의식 속에 자리 잡은 아빠와 오빠의 모습에 익숙했기 때문이었던 것이다. 우리는 익숙하고 친숙한 것에 편안해하고 이끌린다. 어린 시절 가정에서의 경험만큼 익숙한 것도 없다. 그래서 배우자를 선택할 때에도 자신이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상대방을 통해 어린 시절 경험한 가정의 모습이 재현되기를 바란다. 이것을 귀향증후군이라고 부른다. 어린 시절 가족의 경험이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우리는 종종 어린 시절에 경험했던 것과 비슷한 상황을 재현해줄 사람을 선택한다. 많은 청춘 남녀들이 좁고 갑갑하며 미래가 보이지 않는 고향이 싫다며 대처로 떠난다. 그렇게 올라온 도시에서 직장을 구하고 결혼을 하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쩌다 한 번씩 다시 고향을 찾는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다시 찾은 고향에서 떠나온 이들이 느끼는 감정은 싫다고 버리고 온 지겨움이나 갑갑함이 아니라 편안함과 마땅히 있어야 할 곳에 돌아온 듯한 안정감이다. 어린 시절의 가족이 원만하지 못했을지라도 비록 그 안에 폭력, 무관심, 냉담, 갈등이 존재했더라도 그곳은 한 인간이 고향에 대해 느끼는 마음과 비슷한 감정이 생길 수밖에 없다. 그리하여 어린 시절 부모가 가정에 무관심하여 늘 외롭게 자라온 이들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 자신을 무관심하게 대하고 그로 인하여 외로움을 느끼게 만들 사람을 배우자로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 자랄 때 가족들로부터 비난받고 무시당한 사람 역시 마찬가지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어린 시절의 가족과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이다. 결코 좋은 기억이 아니었음에도 왜 어린 시절 가족의 모습으로 돌아가 힘든 인생살이를 반복하는가? 어린 시절 풀지 못한 가족 간 갈등의 고리를 다시 한번 풀고자 하는 무의식이 작용하기 때문이다.